저출산이 심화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 수가 사상 최초로 사십만 명 아래로 내려갈 전망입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이후 출산율 감소가 더 심화된 만큼 삼십만 명선이 붕괴되는 것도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. 심각한 저출산 문제는 인구 감소로 이어지며 주택시장에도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. 교육계에 따르면 내년도 초등학교 취학통지서 발송 등이 시작될 예정입니다. 행정안전부가 주민등록 인구를 바탕으로 취학 연령대 명부를 추리게 되면 각 지역 행정복지센터에서 등기와 인편으로 취학통지서를 전달합니다. 교육계에서는 내년 초등학교 입학생이 사십만 명을 넘기 어려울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. 이천십육 년생이 입학한 올해 초등학교 일 학년은 사십만 천칠백오십이 명으로 사십만 명을 겨우 넘었습니다. 그러나 내년에 입학하는 이천십칠 년부터는 출산율이 더욱 급감했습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출생아 수는 삼십오만 칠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오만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. 또 최근에는 대한민국 인구 소멸 위기론이 확산될 정도로 출산율이 더 심각합니다. 올해 삼 분기 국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명으로 역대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. 갈수록 출생아가 감소하는 흐름 감안하면 사 분기에는 영 점 육 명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대한민국 소멸을 경고하는 충격적인 통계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이천사십 년에는 성장률 영 퍼센트 시대가 될 거라는 분석도 있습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구월 인구동향 자료 등에 따르면 지난 삼 분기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일 명 줄었습니다. 합계 출산율이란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뜻하며 해당 수치는 지난 이천구 년 관련 통계 작성 이후 최저치 수준입니다. 출산율 감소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. 대한분만병의원 협회장은 분만을 내년부터 안 하겠다는 병원들이 늘고 있고 서울도 분만을 접는 병원이 증가한다고 우려했습니다. 또 국회 예산정책처는 출산율이 반등하지 못하면 초등학교 학급당 학생 수가 스물한 명에서 열 명으로 줄고 군대에 현역 입대하는 자원이 십팔만 명에서 십만 명으로 급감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출산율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면서 정부도 기존에 없던 특단의 대책을 내놨습니다. 내년부터 자녀를 출산하는 가구에 파격적인 내 집 마련 정책을 지원합니다. 첫 번째로 삼월부터 신생아 출산 가구를 대상으로 신생아 특공을 신설합니다. 연간 칠만 가구를 대상으로 특별 공급 또는 우선 공급 형태로 공급하며 공공분양 뉴홈 물량 중 연 삼만 세대를 분양할 계획입니다. 대상자들은 모집 공고일 기준 이 년 이내에 임신과 출산했다는 사실을 증명하면 혼인 여부와 관계없이 특공에 신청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. 민간 분양에서도 신생아 특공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특공 물량 중 이십 퍼센트를 신생아 가구에 우선 공급하며 내년 삼월 이후 모집 공고가 나오는 현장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. 두 번째로 신생아 출산 가구는 구억 원 이하 주택을 구입할 경우 최저 일 퍼센트대 금리로 최대 오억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 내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신생아 특례대출은 국토부 관련 예산 삼십사조 구천억 원 중에서 이십육조 육천억 원 정도가 신생아 특례대출에 사용될 전망입니다.
대출 신청일 기준 이 년 이내에 출산한 무주택 세대가 대상이며 주택 구입자금 대출은 오 년 동안 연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특례금리를 적용합니다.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구억 원 이하 주택이 대상이며 연소득 일억 삼천 이하와 자산 기준 오억 육백만 원 이하입니다. 그리고 출산은 혼인신고 여부와 상관없이 출산만 기준으로 판정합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